그렇네요.
제가 집을 알아보고 있는데 손 없는 날.
집을 알아보고 키도 너무 많이 얻어가는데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자막이 아닌 말로 설명하는 영상. 일단 그냥 들으시면은 너무 길고 좀 지겨우니까 배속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단 배속으로 빠르게 설명을 할게요. 제가 채널명을 바꿨어요.
때문에
제가 원래는 슬다록이었는데 사실 이 채널명을 지을 때 그렇게 큰 고민을 하지 않고 그냥 내 이름을 거꾸로 바꾸자 해서 지은 건데 사실 그 거꾸로 바꾼 이름은 어, 다른 채널이 똑같은 그 똑같은 이름의 채널이 있어서 그 거기에 뭐 어, 브이로그 뭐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뭐 그렇게 합성해가지고 그냥 슬다록으로 하자 하고 했는데 이걸로 지금 한 몇 년째 영상을 올리고 있죠. 근데 요즘 들어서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죠. 저의 어떤 그런 영상의 모습이랑 어울리지도 않고 제 실제 모습이랑도 어울리지도 않고 너무 근엄해. 뭔가 모르겠어. 너무 진지해. 그래서 이전부터 계속 이 영, 어, 이름을 바꾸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딱히 떠오르는 게 없었어요. 근데 요즘 이럴 때 누구한테 물어보나요? 챗 지피티한테 저도 물어봤죠. 저의 이름을. 근데 얘도 진짜 별 쓰잘데기 없는 얘기들을 엄청 했어요. 진짜 거의 한 일억 오천 개는 나한테 이름을 줬는데 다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근데 뭔가 딱, 아, 입에 붙을 만한 뭐 그런 게 없었어요. 근데 일단 제가 챗 지피티를 두 개를 돌렸거든요. 저의 지피티와 저희 언니의 지피티 두 개를 돌렸는데 아, 뭔가 마음에 들지 않아. 그래서 계속 얘를 그냥 채찍질을 그냥 떼찌떼찌 해가면서 이름을 계속 받았는데 아, 좀 조금 부족하다라고 하던 차에 잠시만 다슬기 좀요. 이게 나온 거죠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고 어? 잠시만 다슬기 좀요? 좀 약간 좀 그 느낌 살려가지고 다슬기 추가요 어떻냐? 라고 제가 물어봤죠. 근데 여기서 다, 다슬기 이유는 제가 사실 한평생을 별명을 없이 살았습니다.
초, 중, 고, 대학교까지도 딱히 뭐 그렇게 친구들 사이에서 불릴 만한 별명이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냥 그 당시 학창 시절에 늘 뭐 반장, 부반장을 했었기 때문에 그냥 친구들도 그냥 뭐 반장, 부반장 이렇게 불렀고, 딱 뭐 이름 가지고 뭐 이 별명을 하거나 딱 그런 게 없었어요. 근데 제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첫 직장에서 저의, 어, 저의 영상에도 자주 나왔던 진이 언니를 만나게 되죠. 그, 그 언니가 저한테 항상 불렀던 말이 다슬기 아니면 거인이었어요. 근데 사실 거인은 제가 그렇게까지 또 객관적으로 키가 큰 건 아니고 그냥 뭐 진이 언니 대비 크니까 그냥 뭐 거인이라고 한 건데, 근데 그 언니가 항상 저를 다슬기라고 불렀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챗지피티한테도 내 별명이 뭐 이런 건데 이런 거를 접목할 만한 것이 있겠냐라고 했더니 얘가 갑자기 잠시만 다슬기 좀요를 내놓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? 어 괜찮다. 그래서 거기서 제가 그럼 다슬기 추가요는 어떠니? 라고 물었더니 얘도 이제 제가 너무 많은 질문을 하고 이것저것 내놔라 하니까 좀 짜증이 난 거죠. 그러니까 제가, 저의 이 말을 그냥 덥석 물어버린 거지. 저한테 다슬기 추가요 이거요? 개쩝니다. 이렇게 말해요. 자기가 좋은 이유를 막 만들어서 말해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저희 언니한테도 물어보고 또 우리 언니의 지피티에게도 물어보고 했더니 다들 다슬기 추가요가 너무 좋대. 그래서 오늘 또 마침 제가 또 은호를 만났어요. 그 은호한테도 또 물어봤죠. 그래서 너무 좋대. 그래서 저도 자꾸 이게 자꾸 생각이 나고 뭐 이미 내 이름이 원래부터 다슬기 추가요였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그래서 바꾸게 됐습니다. 근데 이거를 그냥 자막으로 그냥 쓰기에는 너무 좀, 어, 그래도 어, 몇 년 만에 채널명을 바꾸는 건데 뭐 그렇게 거창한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막으로 그냥 뚝뚝뚝뚝 쓰기에는 좀 약간 좀 싸가지 없어 보이지 않나. 그래서 그래서 그래도 말로 이렇게 공손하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 좋지 않나. 그리고 자막으로 하기에는 내용이 너무 많았어요. 많았나? 암튼 그래서 아무튼 이제 다슬기 추가요가 됐다. 그래서 제 이름도 들어가 있고 그냥 뭐 그냥 뭐 웃긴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뭐 웃긴 게 다기 때문에 웃-, 웃기기만 하면 저는 뭐 다 상관없어요. 그래서 그렇게 됐습니다.
그러네요. 어, 여리고 어떤 상처받기 쉬운 두 분이 음. 어, 선택을 못 받은 상황.
네, 같이 널브러졌어 지금. 이것밖에 없어. 나는 나는 일 인실이하고 반찬도 두 개 다 똑같다. 네.
하면 장갑이 있어야 돼.
아예 처음부터 뼈가 약간 기형, 기형인 거야. 그러니까 딱 바로 이렇게 안 하고 하나가 약간 이렇게 돼 있더라고.
응.
그러니까 어, 그러니까 얘 말이 길바닥에서 나고 하면서 그때부터 아예 기형.
어. 의사가 팔라 했는데 안 펴지더라 하는 거 보니까 그냥 기형인 것 같아, 원래.
응, 응.
야, 우리 순, 야, 유기견인 줄 아나, 그 사람들.
뭐 알겠지, 우리 키우는 거.
모르겠지 뭐.
딱 보면 유기견 표가 나지 않아?
아니?
의사들 알걸?
요새 뭐.
아니야, 아니야. 자, 일로 가자, 일로. 아, 찬다. 찬다, 찬다. 찬다, 찬다.
기다려.
저기 님 앞에는 진짜 안 했죠?
저희 모듬 제일 작은 거 김치는 빼고 주세요.
예.
찾아야겠네, 전부 다. 나 이 사람 했는데.
이어폰 어쨌는데?
야, 꾸미는 말 다 빼고 문 열어보면 그래 이거다 이가.
같이 곁들여서. 깜깜하니까. 아니 누나가.
뽀뽀 먹을 거.
볶음먹을 걸 네가 골라갖고 요, 요, 요 잘라주라. 네가 보고 얍실한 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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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예 등심이 얍실해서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.
뽀뽀 앉아. 옳지. 뽀뽀 이거 먹고 아프면 안 돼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
사람이 찍어 먹는 거는 뭘로 줄까? 고기 소스 이거.
어, 그냥 소금. 그러니까 그렇게 누우면 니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야? 그냥 식탁 보고 있는 거야? <laughs> 어?
순대도 밥 잘 먹고.
키가 뭐죠? 순대는 뭐 늘 잘 먹지.
순대는 덕분에 또 많이 얻어먹겠네.
깨끼.
외국인 애들이 애기가 바지 채 뜨고. 오, 야, 추운데야.
춘데? <laughs> 커피인데 진짜 애가 좋은 상태로 자고 있으니까. 엄마 보고 있어? 들어가.
아, 뜨거. 아, 뜨거, 뜨거.
음. 근데 이 집 지금 군항제라 장사 잘 될 것 같은데.
요, 요?
응.
응.
누나 할머니 병원 갔다 올게. 알겠지? 지영이 누나 말 잘 듣고 있어. 누나 갔다 올게.
내 순대한테 말 안 하는데요.
순대는 나, 나 가는데 별 관심 없잖아. 저렇게 누워가지고.
고기 겨우 깨웠댔어.
순대 누나 할머니 병원 갔다 올게. 알겠지? 누나 가면은 예슬이 누나 올 거야. 알겠지? 누나 갔다 올게.
음, 잘 먹더라.
갔다 온 거네.
네가 춥다고 들어갔잖아. 이것 봐, 손은 다 내리면서.
이 새끼, 이 새끼.
아, 버스 저거 한다고 버스가 더 없구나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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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, 그래?
뜯어가. 응? 뜯어가.